이제 이걸 제가
넓게 넓게. 아니, 이거 그냥 넓게 하면 안 되지.
네, 반발짝 앞으로, 반발짝 앞으로.
어가. 좀 들어갈게. 나요. 와, 그림 좋다. 예.
좋아, 좋아, 좋아.
아, 됐습니다. 와.
샷.
어. 아니, 나이스 히트.
얘는 히트.
어, 낚시는 히트.
저는 낚시하는 거.
응.
아, 그 땅을 갖다가 꿍땅꿍땅 하고 계속 뛰어. 퍼스트 히트다.
이야.
더 감아버리면 안 되고.
물었다! 물었다!
왔다 왔다.
가와 가와.
야, 왔다 야.
자, 올리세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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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왔어, 왔어. 자, 자, 자. 자, 보세요. 자, 우리 김 회장 잡았습니다.
이거 농구예요?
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올라오고 있죠. 어, 이 자식.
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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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야. 대우다, 대우.
자, 배우로.
자, 자, 자.
나는 두 마리.
또 온다. 두 마리. 오, 두 마리다.
와우.
이야.
오만 원.
이야.
예, 어디요? 자, 자, 자. 예.
나 이거 그냥 누르면 돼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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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장, 장.
예, 찍고 있어요. 찍고 있어요.
뭐야, 뭐야?
앞에 앞에.
자, 이거 김일근 회장이 잡았습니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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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래, 왜 이래. 어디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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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이거 큰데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임마, 니 좀 큰 거 올라오지. 또 내만한 게 올라와.
왔다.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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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거 왔다. 사무치랑도 히트다.
이야.
무조건 따게, 무조건 다이, 다이가
와, 두 마리. 우와, 대박이야. 두 마리, 두 마리. 우와.
감사합니다. 짝지말 감사합니다.
와, 멋있다.
이야, 정말 중요해.
아, 뒤처리가 중요하네 또.
나는 아까 낚인지도 모르고 그냥 몰래 보다가 잠깐.
에베, 씨한테 갔다.
어? 진짜가. <laughs> 야, 생명의 은인이네.
이야, 이게
에?
사장님. 한 마리 더 갚였다.
자, 그래.
다섯 마리 더 갚였다.
어디로? 얘도 조심해야 된다. 얘도 얘도 얘 밑에 밑에.
바다로 갔어요?
어, 가버렸어.
아까 아야.
간센보살.
한 마리 내줘요.
아, 진철아 고맙대 하고 들어갔네, 그죠?
예방도 물어.
야.
반만 잘라가.
이 장어도 선장님 잡은 거예요? 우와.
근데 계속 더 해야 되는데
예.
막상 잡으려고 안 무네.
이 장어는 어디서 자, 잘 잡혀요?
저쪽에 연안에.
연안에.
어.
어.
나는 뭐 지금 시즌이라서 아무 데나 던져도 다 잡는
음. 음.
사진 찍으러. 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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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더라도.
낙지 올라오시오.
이야!
낙지 올라오시오.
우와.
아니 올렸어요. 올라왔어요. 올라왔어.
올라오시오.
올라왔어요. 올라왔어요.
빨리.
라면 잘 끓였네. 음. 끝나네. 라면 맛이 good이요. 음. 라면 맛이 good이요.
굳이요.
Good.
굳이요.
정지결 good.
오십팔 일 만에 제일 맛있는 라면입니다.
어, 근데 저 낙지를 언제 주려고 저거?
선장님 이 라면 무한리필 안 되지요.
답사 잘했습니다. 나중에 저 연락드리겠습니다.
알겠어요.
네.
네네.
네. 부자 되십시오.
네. 감사합니다.
네.